예, 코로나가 언제쯤 종식이 될까 한 다양한 의견들이 나오고 있습니다. 초, 초기에는 뭐 이게 계절의 원인이기 때문에 날씨가 포근해지면 바이러스가 소멸될 것이다, 이렇게 말하고, 뭐 그것도 연구 결과가 뭐 결과 나오기도 했다는데, 뭐 그게 참 차츰 사실이 아닌 것이 드러나고 있는 게 원인, 지, 코로나 지난 지가 뭐, 아, 뭐 처음에 제가 추측을 했던 뭐 지구온난화가 원인이라는 것도 하나의 뭐 그 원인, 원인으로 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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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연관 지을 수가 있는데, 뭐 대부분 뭐 중국 우한, 우한이 얼마나 더운 지역입니까? 또 이란, 이탈리아 다 전부 더운 나라거든요. 아니, 포근한 정도가 아니고 굉장히 더워요. 뭐 이란의 어느 사막은 거의 뭐 영상 칠십 도까지 올라간다고 하는데, 그러니까 그렇게 그러다 보니까 사실 뭐 결정적으로 뭐 교회가 최종 원인이 원인이라고밖에 볼 수 없는 없습니다. 그렇다고 일부에서는 여전히 뭐 사회적 거리두기를 진행하고 있음에도 주일 예배를 집회를 강행하는 교회들도 없지는 않는데, 뭐 대부분 교회들이 국가적인 뭐 시, 시책을 잘 따르는 교회들도 많습니다. 내가 출석하는 교회도 지금 뭐 한 달째 지금 온라인 예배로 대체하고 하고 있고, 제 주변을 봐도 보시면 이렇게, 이렇게 대부분 뭐 한 달째입니다. 이게 한 달째 예배 집회를 집회를 중단한 지 대부분 온라인 예배로 대, 대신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, 그러면 지금 참 그냥 이렇게 교회 교회가 평소에는 일요일만 되면 이렇게 자동차들로 빽빽하게 주차가 되어, 되어 있었는데, 자, 여기, 여기도 이것도 사실 그 교회거든요. 교회거든요. 근데 네, 교회거든요. 네. 주차장이 빽빽하게 주차장이 빽빽하게 교회거든요. 이건 교회인데 교, 교회가 몰면 교회거든요. 하, 하물, 하물며 이 이단도 국가 시책을 잘 이행하고 있는데 하물며 기독 코, 코, 코로나의 최종 진원지라고 할 수 있는 개, 개신교에서 일부 이 국가적 시책을 무시하고 계속 주일 예배를 강행하고 있거든요. 그러다 결국에는 뭐 감염자가 발생하고 했고, 했고 예전에 뭐 소금물로 뭐 그게 뭐 잘못된 정보라고 해서 해서 그렇게 별로 별의별 방역으로 방역을 해서 뭐 집회를 열었던 은혜 은혜의강교회에서도 여, 여, 여전히 확진자가 나와, 나왔고, 그렇게 해서 또 생명수교회에서도 계속 이게 감염자가 발생하고 있는데, 제가 사는 제가 사는 지역이 이 부천 소사동에서 뭐 오늘도 또 문자로 확진자가 나왔다고 그러더라고요. 이 계속 이 관련돼서 계속해서 확진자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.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아 근데 뭐 성경에도 그랬거든요. 성경에도 나와 있거든요. 수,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고. 그런데 그러면 또 아, 그니 그건 구약 아니냐고 변명을 하, 하기도 하고 하거든요. 그러면 또 아니 그건 하나님께 순종하라는 거지 뭐 세상 권력자들한테 순종하라는 게 아니라고 또 그러, 말 그러더라고요. 아니 어찌되었든 그건 또 성경에도 나와 있을 겁니다. 근데 일단 이렇게 다시 장소를 이동 장소를 이동하게 하겠습니다. 다시 장소를 이동하겠습니다. 다시 한번 장소 다시 다시 장소를 이동하겠습니다. 아, 또 또 또. 제가 이번 영상에서 전, 전해드리고자 한 말은 이, 코로나 사태가 이, 이 년 동안 이 년을 갈 수도 있, 있을 거라고 말하는 사, 말하는 사람도 있더, 있더라고요. 아니 뭐 초창기에는 뭐 상반기 중엔 끝날 것이다, 뭐 아니면 사월 경쯤이면 끝날 것이다 라고 마, 마, 말하는 말하는 사례가 많았는데 계속 계속 이제는 해외 역, 역으로 유입돼서 발생하는 사례도 많습니다. 아니 그 외국에서도 급속도로 또 확, 확산 확산되고 있으니까 이건 어찌되었든 결론은 세계에서 세계가 확진자가 아 이게 또 만약에 확신, 확진자가 주춤하더라도 이게 잠복기가 있다고 합니다. 이 우리나라도 초창기에 뭐 한 서른 명 정도 확진자가 나왔는데 그 후 한 사흘 정도 확, 확진자가 나오지 않다가 서른한 번, 한 번째 확진자가 나오면서 뭐 오십 명, 뭐 오십 명에서 백 명 그렇게 갑자기 집단 감염이 돼서 끝내 한 지역이 전체가 뭐 봉쇄가 아니 차단이 된 사태 상황까지 촉발되지 않, 않았습니까? 어, 어찌됐든 아니 뭐 그런 뭐 심각 단계에서 확진자가, 확진자가 좀 며칠 동안 주춤하면 아니 거, 거의 한 달 정도는 한 달 정도 확진자가 나와, 한 명도 나오지 않아요? 그때서야 종식 선, 선언을 할 수가 있는 거죠. 그렇게 이제 한 달째 지금도 뭐 경계 뭐 경계 수준으로 다시 격하될 수 있고요. 이제 무엇보다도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, 것은 긍정 에너지를 발산하는 것입니다. 그러, 그렇게 오늘 저는 이러한 메시지를 전하면서 영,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